자, 오백육십 번 혜정이는 자몽청을 만들기 위해서 인터넷 쇼핑몰에서 자몽을 사려고 한대요. 자, A는 자, 자몽 한 개의 가격이 천이백 원, 배송료 오천 원. B는 자몽 한 개는 천사백 원, 배송료가 이천오백 원. 자, 그때 몇 개 이상 살 때 B보다는 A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A는 자몽 몇 개? 아, 자몽 한 개당 천이백 원, X개를 산다 하자. 그럼 자몽 가격이 천이백 엑스, 배송료 오천 원. 자, B는요?
천사백.
자몽 한 개가 천사백 원, X, 배송료 이천오백 원. 자, A가 유리하다. A 쪽이 싸야 유리합니다.
이쪽으로.
그렇죠? 요거 찾아라 이 말이 됐죠. 그럼 X 넘어와서 X랑 넘어와서 이백 엑스, 이천오백이 넘어가면 이천오백. 공 두 개 떼시고 떼시고 이 나누면 십이 점 오 X. 그래서 열세 개 이상부터 적용될 수 있더라.